안녕하십니까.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. 여긴 경기광주시 오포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포읍 복지센터 인근에 있는데요. 분양가가 굉장히 착합니다. 평수 괜찮고요. 그래서 분양가가 착한 금액 찾는다면 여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금액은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물론 엘리베이터가 형성되어 있어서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올라오시면 됩니다. 도어락은 안전장치로 잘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들어올 수 있고요. 전자 센서입니다. 센서로 되어 있고, 앞에 보면 하단은 대리석으로 우측은 신발장 긴 3칸짜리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일괄 소등 되어 있습니다. 문은 3중 망유리로 되어 있습니다. 안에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이에요. 여기는 바로 거실이고 오른쪽이 주방이 나옵니다. 그리고 좌측이 방 두 개, 안방과 공용 욕실이 나오는데요. 이쪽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현관 들어오시자마자 좌측에 일단 수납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. 붙박이장이. 그래서 이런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팬트리룸으로 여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납 공간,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놓고요. 그 다음에 우측으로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. 여기 보신 다음에 바로 우측에 첫 번째 방, 안쪽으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. 공용 욕실, 샤워기, 충분한 여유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. 공용 욕실이기 때문에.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방 보시면 들어오자마자 바로 정면에 여기도 시스템 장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시스템 장 다 들어간다는 것과 그 다음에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에서도 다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기 시공되어 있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쪽에 시스템 창, 그리고 안방. 안방 사이즈는 뭐 크진 않아요. 왜냐면 이쪽에 시스템창 알파룸으로 마련해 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안방 공간, 물론 저 안쪽으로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이쪽에다가 침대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쪽에다가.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네, view도 괜찮고요. 앞에. 자, 그러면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방 나오면 바로 공용 욕실 좀 보여드린 거죠. 쪽 방, 또 여기 수납 공간, 팬트리룸입니다. 여기 아까 보여드린데 이런 공간 나오고요. 그리고 거실은 크지 않습니다. 크지 않지만 가격이 착해서 착한 가격으로 오실 분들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쪽이 아트월이고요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. 요 앞쪽으로다가는 뭐 테라스 또는 텃밭 이렇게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위에 레일 그 액자거리를 다 해놔가지고요. 예, 레일에다가 액자 못 받지 마시고 멋진 가족 사진들 걸어놓길 바라겠습니다. 이쪽에 이제 소파 자리가 되겠죠. 자, 주방 보시겠습니다. 예, 여긴 주부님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여기가 주부님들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3룸이고 4룸도 있습니다. 3룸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3룸이나 4룸이나 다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상부는 이제 화이트 톤, 하부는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 굉장히 길어요. 한 8m, 한 어느 10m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자를 갖고 와서 해야 되는데요. 길이가 상당합니다. 수납 공간 많다는 것. 그리고 냉장고 쪽에 두 대 들어간다는 것. 그러니까 냉장고 하나하고 김치 냉장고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냉장고 두 대는 아니고요. 하나 들어가고 김치 냉장고 옆에다가 놓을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싱크볼 사각짜리 굉장히 깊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다가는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. 후드, 환기창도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잘 빠졌습니다. 다용도실인데, 저 안쪽에다 이제 세탁기를 두시면 되고요. 보일러 앞쪽에다가 환기창 잘 빠져 있고, 여기 이제 가스를 이렇게 시공해 뒀어요. 그래서 여기서 생선구이, 삼겹살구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래쪽에 물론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. 자, 주방에서 이제 거실 보는 장면입니다.
마지막 방, 세 번째 방이죠. 세 번째 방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자, 거실. 거실은 뭐 상당히 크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제 거실보다도 여기는 방 좋고 가격 착하고 또 주부님들 그 주방을 좋아하겠다는 점. 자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요. 여기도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. 그래서 2억 초 정확한 금액 전화 주세요. 자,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